안녕하세요. 저희는 인천광역시 교육청 소속 교사들로 이루어진 아카펠라 모임 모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들 모아는 모을모 예쁠아 모여서 아름답다라는 뜻을 가졌습니다. 각자의 개성 있는 목소리가 어우러져서 만드는 음악이 바로 아카펠라입니다. 네, 저희는 오늘 아카펠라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곡과 일상과 학업에 지친 동료 선생님들과 학생들을 위해 응원하는 마음을 담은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들려드릴 곡은 세계적인 아카펠라 그룹 리얼 그룹의 아이싱 뉴싱이라는 sing 곡입니다. 함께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Hi, we all sing the new song. I The song we all sing, I sing you, we all sing the new song. Why sing another song when I sing the one song to sing? Song to sing. I met a melody today, didn't ask big to stay. Now it even wants to share my bed. You know, at first it was okay, but as it never goes away, it drives me insane. I almost wish I were dead. A melody out of my head. I sing you. Sing, we all sing the new. Song. I sing you. Sing the, the new song we all sing. I sing you. Sing you we all sing the new. Song. When, I I sing you, sing song. when I sing you, sing alone. Oh, such a lovely song. 지금까지 가장 아카펠라다운 노래를 하는 더 리얼 그룹의 아이싱 유싱이라는 Sing 노래를 들으셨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아카펠라 그룹은요 세계적으로 펜타토닉스라는 그룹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에는 저희 모아가 있습니다. 모아 많이 사랑해 주세요. 모두 실패를 두려워 하시죠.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해 나가는 삶이 아름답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곡은 어, 지금도 자신이 서 계신 곳에서 묵묵히 자신의 책임과 역할을 다하고 계신 학생과 선생님들께 바치고 싶은 노래입니다. 다음 곡 Try Everything입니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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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도전하고 싶은 마음 그리고 도전하는 여러분들을 위한 저희들이 준비한 두 번째 노래 주토피아 OST Try Everything이었습니다. 함께 걸어가는 여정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누군가는 꿈을 향해, 누군가는 일상을 버티며 또 누군가는 조용히. 응원을 보내고 있겠죠 우리 학생들도 선생님들도 혼자가 아니라 함께하기에 가능한 꿈을 노래하고자 합니다 오늘 힐링보이스의 마지막 곡 우리의 꿈 들려드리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오래 남기를 바랍니다 빠빠빠빠빠빠 음 <목소리도> 음. 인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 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매혹적인 얘기 가 내게 꿈을 심어주었어 바바바바 말도 안주 되고, 게 저도. 내 안에, 나 나를 보고 <목소리도> 속삭여, <목소리도> 세 상은 꿈꾸 듯차의것 이라고 용 기를 내넌할수있어심 <목소리도> 없이 흘러가 는 시간 이대로. 잡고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 모아서 외로움과 두려움이 우릴 힘들게 하여도 결코 피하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펼쳐진 넓은 전혀진 전혀진 네네, 오늘 저희 모아와 함께 한 시간 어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수능을 앞둔 우리 고3 학생들 무쪼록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고 여러분들의 도전 자체만으로도 여러분들은 훌륭한 존재가 될수 있을 겁니다. 학교를 삶으로 일상을 배움으로 인천시 교육청 화이팅!